여기가 정말 괜찮아요. 수영장이 있고 아주 펜션이 괜찮은데 아 정말 아,
날이 밝았습니다.
근데 진짜 너무 좋다. 당연히 바뀔 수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 그 목표가 뭐냐? 인생의 목표라기까지보다는 뭐 그냥 이 일로서의 목표 아니면 뭐 당장 뭐 십 년, 이십 년 뒤의 목표.
그래서 저는 그냥 목표는 저는 이거를 되게 오래 하고 싶어요. 그냥 이 일을 오래 하고 노년에 이제 그냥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여행 다니면서 그게 제 목표예요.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일단 여자.
중요하죠.
어, 딱 그거예요. 제 인생은.